말하는 사람.
말하는 사람. 그러면 이 사람은, 선생님 여기서 퀴즈를 낼게. 이 사람은 시인이다. OX.
X, O일 수도 있고 X일 수도 있고.
오, 똑똑해. 완전 똑똑해. O일 수도 있고, X일 수도 있어. 왜?
시인이 그냥 직접 자기 얘기를 한 거면은 시인이 화자가 되는데,
음. 오, 그렇지. 내가 일기 쓰듯이, 누군가한테 고백하듯이 이야기하면 시인일 수도 있지만,
그 뭐지? 그 가상 인물을 정해서 얘기하는 거는 화자.
어, 그렇지. 그래서 김소월은 실제로 남자일까, 여자일까?
남자,
남자인데, 김소월은 시를 쓸 때 화자를 주로 누구로 할까?
여자.
여자로 화자를 설정하는 경우도 있고, 실제로 김소월의 시 중에서 엄마야 누나야라고 들어봤니?
네.
노래 알아, 그거?
강변 어쩌고.
오, 그치. 되게 슬픈 노래가 하나 있어. 엄마야, 누나야. 선생님 노래 듣고 있니?
네.
그 시의 시적 자아는 엄마, 누나 이렇게 부르는 거니까 나이가 몇 살쯤 될까?
애기.
애기지. 하지만 이건 애기가 쓴 걸까? 시인이 애기일까?
아니요?
아니지. 그래서 시인은 어른인데 시적 화자는 아이일 수 있다는 거지.
아기.
그치? 그렇기 때문에 수아가 말한 것처럼 시인은 화자랑 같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그치?
네.
그러면 시인은 왜 화자를 말할까?
간접적으로.
오, 그래. 간접적으로 무엇을 나타내기 위해?
주장,
자신의 주장, 즉 자신의 생각이나 주장을 시, 너 근데 간접적으로라는 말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말을 알았어?
경험.
너 시 전문가네.
들어본 것 같아요.
어?
들어본 것 같아요.
그럴 것 같아?
들어본 것 같아요.
어, 들어본 것 같아? 너 완전 똑똑한 거야. 그래서 시에서 직접적으로라는 말보다 간접적으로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시적 화자를 가지고 왔어요. 라고 하는 거지. 그치?
네.
근데 이제 다 중요한 얘기를 할게. 이 시적 화자가 뭔가를 보고 있을 거야, 여기에. 뭔가를 이렇게 눈으로 보고 있어. 혹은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. 이거는 물건일 수도 있고, 사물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, 듣는 사람한테 뭔가를 얘기할 수 있어. 듣는 사람 뭐라고 할까? 화자의 반대?
청,
귀, 듣, 어?
청,
오, 완전, 너 한자 되게 잘하는구나. 알았어, 청자?
네.
똑똑해. 너 은근 되게 아는 게 많어. <laughs> 정말 너 안에 차곡차곡 쌓여온 지식들이 있나 봐. 그치? 너는, 어,
한자를 다른 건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땄던 거를 한자 문제집을 제가 세 권 이상을 그냥 여러 번 풀었더니 100점 맞아서 상 받았어요.
어, 어, 어. 우와! 대박이다.
근데 지금은 기억 하나도 안 나요.
정말 기억 안 나도 너가 공부를 해서 어쨌든 한자를 그렇게 자격증 딴 게 이 국어나 뭐 다른 영역들 공부할 때도 이게 불쑥불쑥 나오는 거야, 그게. 엄청 도움이 많이 돼. 잘했어. 너가 했던 노력들이 절대 사라지지 않아. 공부는 배신하지 않아, 너를. 물론 훌훌 날아가기도 한다? 이번 시험처럼 이렇게 <laughs> 보면 막 시험장 가면 털고서 이렇게 해서 <laughs> 없어지기도 하는데 언젠가 다시 이렇게 툭 튀어나오기도 하니까 열심히 해놓은 거는 널 배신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지금처럼 들을 청이 확 나오잖아, 그치?
네,
화자의 반대말 청자 해서. 그래서 얘는 어딘가를 생각하거나 누군가한테 말하거나 그래서 요거는 뭐 관념이라는 말 들어봤니?
네,
관념, 어떤 사상, 생각 같은 거. 음, 잘 보이니?
네,
뭐, 알아서 봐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. 대상이라고 불러. 시적 대상. 그래서 이 화자는 지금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? 이거를 우리가 시를 읽을 때 파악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지. 알겠지?
네.
그래서 우리가 시를 볼 때 시를 첫 번째 딱 봤어. 그럼 전체적으로 쭉 읽은 다음에 뭘 먼저 파악해?
화자,
시적 화자. 그렇지. 시적 화자. 빨강색. 시적 화자. 화자를 파악합니다. 그 다음에 시적 대상을 파악합니다.
대상.
이게 두 번째. 알겠지?
네,
시를 읽으면서 아, 여기서는 지금 누가 나왔지? 이 사람 남잔가 여잔가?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? 이렇게 두 개를 파악하는 거야.
네,
흔히 소재라는 말 들어봤니?
네,
그래서 시적 대상은 우리가 말하는 그냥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가? 소재라고 생각해도 괜찮아요. 알겠지?
네.